서함 씨 받아주시고 어제 좀 연습 좀 했나요, 집에 가서?
너무 상처가 되었기 때문에.
193cm의 항공샷, MZ샷을 여러분들이 한번 만나볼 텐데, 사실 우리 그 서함 씨가 작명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.
작명이요.
작명을 또 워낙 잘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저도 작명을 한번 이번 그 샷에 한번 붙였으면 좋겠어요.
네. 알겠습니다.
예, 누구 정수리인지 맞춰봐 샷을 한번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번 그럼 찍어보도록 같이.
셀카 해주세요. 일단 셀카. 잘 찍어서 이거 나중에 남길 수 있게 해주세요. 예. 갑니다. 이거 보통 우리 제주도 같은 데 갔을 때 <laughs> 저기 저거 두고 우도 같은 데 두고 이렇게 찍는데, 예. MZ샷, MZ샷 맞아요? 예. 맞아요. 저것도 해주세요. 항공샷.
근데 실제로 보면 안 이렇죠.
응. 전혀 안 그래요. 전혀 안 그래요.
아, 진짜 나 무슨 소리야.
이
나 진짜 이게 아니.
사진에 희한하게 그렇게 보이는, 전혀 안 그래요, 실제로. 자, 이제 그만해요.
아, 씨.
근데 방향이 저쪽 방향으로 가면 또 괜찮아요. 반대 손으로 잡고 한번 해봐요. 완전 다를걸? <laughs> 그만합시다. 자,
아니.
아니 실제로 보면 너무나 아무렇지 않아요. 예. 자, 그냥 얼빵샷으로 좀 부탁. 지금 얼빵 많이 놀랐죠?
지금 신나봐요. 계속.
자, 이렇게 해서 저희가 5, 6장 정도를 찍었는데 요거 팬카페 나중에 꼭 공개해주세요.
멀리 가겠습니다. 이거요?
아니, 아니.
알겠습니다.
찍은 거. 네.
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아니, 오해할 필요가 없는 게 지금 이미 다 보셨는데 아무렇지 않아요.
저 진짜 한 번만 제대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, 진짜.
네. 자, 서함 씨가 여러분들께 아주 정숙하게 인사 부탁드릴게요.
진짜로.
네.
진짜.
여러분들이 지금 다 찍어주셨어요. 셀카를 근데 보니까.